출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 전병원 갔었을 때는 아홉 시에 일어났었는데 지금은 여섯 시 이십 분 정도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굉장히 피곤한 상태예요. 병원까지 한 시간 좀 넘게 걸리기 때문에 한 일곱 시 차를 타면 병원에 여덟 시 정도 도착하더라고요. 그거를 타야 됩니다. 안 그러면 늦어요. 다시 지하철 출퇴근으로 돌아왔어요. 원래 전에 다녔을 때는 걸어 다녔는데 지하철을 다시 타니까 와, 진짜 지옥철이 실감나더라고요. 제가 이 호선을 타거든요. 심지어. 장난 아니에요. 선크림 이번에 리쥬란으로 바꿨거든요. 밀림 현상도 없고 진짜 좋더라고요. 올리브영 직원분이 추천해주셨어요. 아직 피곤함이 남아서 뭐가 이렇게. 그럼 저는 이번에 나가야겠다. 나가야겠다. 오십 분. 여기서 오십사 분에는 꼭 나가야 돼요. 그래야 일곱 시 차를 탈 수 있어요. 그럼 바이. 오자마자 밥부터 돌려서 먹고 있어요. 너무 배고파요. 왜냐면 일은 좀 빨리 끝나는 편이긴 한데 제가 집이 머니까 일이 한 다섯 시 반에 끝나거든요. 근데 집에 오면 일곱 시예요. 근데 점심을 열두 시 반에 먹는단 말이죠. 그러면 일곱 시간 동안 공복 상태니까 집에 오면 너무너무너무 배고파요. 그래서 허겁지겁 밥을 먹어야 돼요. 지금 일한 지 한 일주일 돼가는데 아직 업무 적응 중에 있습니다. 집이 빨리 가까워져야 될 것 같아요. 집이 머니까 사실 다리가 너무 아프니까 밥 먹고 거의 쓰러지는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집이 진짜 가까운 게 최고다. 또 한 번 느끼고 있어요. 집 가까운 게 최고라는 것을. 제가 예전 집 살 때는 맨날 시켜 먹었잖아요. 그러니까 식비도 장난 아니고 여기는 그때보다 좀 넓은 평수로 또 이사를 와가지고 여기 관리비랑 월세가 더 비싸단 말이에요. 그래서 돈을 좀 아껴야 돼요. 되도록이면 좀 요리를 좀 해먹으려고 합니다.
제가 또 워낙 빵순이잖아요. 요거는 그 낙성대 입구역에 장블랑제리라는 곳에서 사왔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초록매실. 진짜 이거 하나면 소화 진짜 깔끔하게 돼요. 원래는 캔으로 된 거 먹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이만한 거 두고 두고두고 마시고 있습니다. 제가 출퇴근 시간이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딱 찍었을 때는 천사백 원 정도 나오고 이제 딱 내릴 때 또 찍잖아요. 그때 이백 원 정도가 더 붙는단 말이에요. 근데 그래서 그러면 한 달에 이천팔백 원 정도 쓰, 쓰고 그리고 뭐 주말에도 왔다 갔다 하니까 이제 교통비를 좀 줄여보자 라고 생각해서 이 기후동행 카드를 샀습니다. 이게 육만 팔천 원인가? 여기에 충전을 해놓으면 서울 어디에서나 이걸로 쓸 수 있대요. 그래서 이 기후동행 카드를 샀습니다. 삼천 원인데 뭐 많이 하셨을 건데 현금만 돼요. 그래서 현금 삼천 원을 준비를 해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식비를 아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오피스텔하고 오피스텔 그 월세랑 관리비도 올랐는데 심지어 예전 집은 관리비가 월세에 포함되어 있었고 도시가스비 뭐 인터넷 이런 거 다 거기 포함되어 있었어요. 그렇게 해서 오십 대 중반이었는데 여기는 월세는 비슷해요. 오십 대 중반인데 관리비 따로 내야 되고 도시가스비 따로 내야 되고 다 따로 내야 돼서.
거의 고정지출비가 칠십만 원 정도 나가고 또 교통비도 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진짜 무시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하는 게 어, 이런 그런 걸 줄이자, 식비를 줄이자. 내 식비 먹는 거를 너무 좋아하니까 뭐 안 먹겠다는 건 아니고 뭐 배달비를 좀 줄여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에 요즘에는 밥을 그냥 집에서 해 먹고 있습니다. 저도 직장인이니까 돈 아껴야죠. 또 저의 지금 근황 자체를 막 말씀드리면 저는 지금 보철과에 있고, 보철과에 있고 거기서 틀니랑 임플란트 보철 진료를 보고 있습니다. 어, 출근은 여덟 시 조금 넘어서 하고 퇴근은 한 다섯 시 반 정도 하고 점심시간은 한 시간 정도 있어요. 제가 이전에는 상담 업무를 했잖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진료를 사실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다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처음에는. 근데 이것도 점차 적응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집에서 한 열한 시, 열두 시면 거의 쓰러져서 자고 있어요. 그리고 아침에 한 여섯 시 이십 분 정도에 일어나서 출근하고. 제가 일주일 정도 일을 하면서 생각한 장단점은 제가 예전에 다녔던 병원은 일요일도 진료를 하니까 사실 일요일 진료가 단점일 수도 있는데 뭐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 평일날 두 번 쉴 수 있다는 장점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이 스트레이트로 쭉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중간에 한번 쉴 수 있기 때문에 평일에 막 체력적으로 힘들지 않았어요. 근데 어쨌든 지금 제가 다니는 병원은 주말에 다 쉬고 월, 화, 수, 목, 금 다 스트레이트로 일을 하는 거여서 어, 제가 저번 주 일주일에 딱 다 진료하고 거의 토요일 날 한 시까지 잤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도 너무 피곤해서 막 낮잠도 자고 그래서 거의 토요일 하루를 다 날렸어요. 근데 이것도 사실 익숙해져야겠죠? 좀 익숙해져야 될 것 같고, 음, 이제는 또 장점이라고 하면 이제 주말에 그냥 쉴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야간 진료 없고. 제가 또 다니면서 또 장단점이 있으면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막 진료적인 거를 찍고 싶긴 한데 워낙 또 치과가 바쁘고 또 어, 찍기에는 약간 점심시간에만 살짝살짝 찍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막 예전에 제가 상담했을 때처럼 그렇게 막 찍지는 못할 것 같고, 뭐 중간중간 점심시간에 찍거나 아니면 짬났을 때 조금씩 찍거나 이렇게 찍어서 제 브이로그 영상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직 업무가 막 익숙해지지 못하다 보니까 예전에는 막 일주일에 한 번씩 제가 월요일마다 업로드를 했었는데 지금은 한 한 달에 두 번 정도 업로드를 하고, 그래도 숏폼 영상 같은 경우에는 많이 좋아해 주시니까 자주자주 업로드하고, 이런 롱폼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두 번 정도 올려서 좀 제 근황을 보여드릴게요. 음, 또 얘기할 게 뭐 있더라? 하도 제가 영상을 안 올린 지 오래돼가지고 막 이것저것 이야기를 하려고 했었는데 또 막상 카메라 앞에 있으니까 다 까먹었네요. 어쨌든 이렇게 오늘 하루를 잘 마무리하고 내일도 화이팅!
너무 피곤했네요. 어제 수요일이었는데 수요일은 교수님이 종일 진료가 있는 날이거든요. 근데 환자분 예약이 많아가지고 어제 좀 바빴어요. 그래서 집에 와가지고 거의 뻗어가지고 피곤함이 아직 가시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게 제가 다시 진료를 하니까 압박 스타킹을 신고 일하는데 어, 압박 스타킹 신고 일해도 다리 아프던데요? 계속 서서 막 일하고 막 그러면? 아, 진짜 옛날에도 소중함을 느끼긴 했는데 더 잘 챙겨서 진료 봐야 될 것 같아요. 압박 스타킹 없으면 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있어도 아픈데 없으면 얼마나 아프겠어요. 오늘은 그래도 오전 진료밖에 없기 때문에 힘이 좀 납니다. 물론 오후에도 뭐 스케일링이나 이것저것 일이 있지만 오전만 하면 괜찮기 때문에 굿.
오늘은 제가 저녁을 먹고 퇴근을 했고 짠! 스피또를 샀습니다. 제가 스피또 샀었는데 당첨이 된 거예요, 이천 원이. 그래서 바꿨어요. 한번 긁어볼게요. 제발. 근데 사실 이거 스피또 하면서 맨날 큰 금액은 된 적이 없어가지고 이게 막 사천 원, 뭐 이천 원 이런 거는 자주자주 됐었는데 그래서 별로 큰 기대는 안 하는데 또 기대하는 게 또 이게 사람 마음인지라 또 하게 되네. 행운의 숫자는 바로 구입니다, 여러분. 구. 어? 뭐야? 잠깐만. 에, 뭐야? 이게 설마 오억 원이겠어? 아니겠지? 응? 아, 오, 아, 어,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 아니, 진짜 여러분. 아, 뭐야. 나 이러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돼가지고, 딱 긁었는데 이래가지고, 오억 원인 줄 알았어요. 어이씨, 이거 뭐야. 감 돌릴 뻔했네. 헤이. 헤이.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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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하나, 꽝. 헤이, 꽝, 꽝. 날렸다. 이천 원 날렸다. 에라이. 끝. 그래도 잠시 행복했다. 아니, 왜냐면 제가 왜 아쉽냐면은 저희 어머님께서 저한테 좋은 꿈을 꿨다고 로또를 사라 그래가지고 로또 사긴 했는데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설마 스피또 되겠어? 라고 했는데 이것도 안 돼가지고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주말이고요. 날이 너무 좋아서 밖에 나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맨날 제가 입는 추리닝이 아닌 좀 예쁘게 입어봤어요. 지금 이 옷이 제가 구, 구도강 나갔을 때 입었던 옷인데 제가 아마 거기 나갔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왜냐면 제가 통편집이 <laughs> 돼가지고 어쨌거나 이렇게 나갔는데 그때 저희가 그 의료팀이라고 해서 제가 치과위생사로서 나왔고 또 간호사이신 이제 구슬 언니랑 그 드림널스 지금 하시는 쇼츠 하시는 선생님이랑 그 다음에 간호, 남자 간호사 선생님 한 분, 그 다음에 약사분도 나오셨고 물리치료사 선생님도 있어서 이렇게 한 팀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일 라운드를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엄청 대기 시간 진짜 길었거든요. 아, 진짜 제가 그때 여덟 시에 갔는데 네 시에 들어갔어요. 그 촬영을. 중간에 어떤 느낌 들었냐면, 아, 이거 점심시간 무조건 있겠지. 근데 점심시간이 언제인지도 모르고 한없이 계속 기다리다가 한 세 시인가 점심시간 가진 것 같아요. 그때 너무 촬영이 힘들었어가지고 하필 그날 제 생일이었어요. 그래서 약간 마음속으로는 어, 약간 생일 선물로 나 이거 합격 버튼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구독왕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일 라운드 심사 결과가 이 영상을 계속 보고 싶다 그러면 이십 초를 더 눌러야 돼요. 그래서 그 이십 초를 세 번을 받아야 합격인데 한 표도 못 받았습니다. 진짜 광탈했어요. 진짜 탈락 속도가 딱 제 영상 플레이 되자마자 끝! 제가 여러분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는 엄청 말 잘하는데 누구 앞에서는 잘 이야기를 잘 못해요. 그리고 엄청 웃긴 게 나 혼자 이렇게 떠드는 건 잘하는데 누가 카메라를 딱 찍잖아요? 그럼 엄청 떨려 해가지고 잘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 가니까 뭐 출연자분들도 너무 많고 그 유명하신 크리에이터 분들도 너무 많으니까 제가 너무 긴장을 한 거예요. 근데 그 심사하시는 분들 중에 엔조이 커플이 있었어요. 그 엔조이 커플의 그 손민수님, 그분이 저를 진짜 제가 너무 막 이렇게 막 떠니까 어 진짜 패스라도 받았어요. 막 이게 떠니까 어 막 저를 엄청 응원해 주시는 제스처를 이렇게 취해 주시더라고요. 진짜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덜 떨면서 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때 선생님들이랑 그래도 너무 많은 이야기도 나누고 친해져서 인스타그램도 막 서로 팔로우하고 그랬거든요. 진짜 다들 대단하신 분들이 오시긴 했어요. 제가 그래서 뭔가 첫 화는 무조건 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 자신이 어떻게 나올지 너무 두렵기도 하고 아, 통편집 될 것 같다라는 생각에 사실 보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막 간간히 저한테 어, 언니 구독왕 나갔어요? 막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디엠으로. 그래서 어? 어떻게 하셨지? 막 이 생각했고, 아, 방청객 리액션 하나 나왔다. 친구가 보내줬는데 제가 방청객석에서 막 이러고 있는 게 있어요. <laughs> 그거 한번 나왔다. 어쨌든 이 옷을 입은 김에 한번 썰을 풀어봤습니다. 머리만 좀만 더 하고 이제 나가볼게요. 이렇게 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가방을 예전에 제가 이거 샀잖아요. 여기에 진짜 수납이 엄청 조금밖에 안 들어가요. 그 팩트랑 팩트랑 그 다음에 에어팟이랑 그 다음에 립스틱 딱 요거 들어갈 정도예요. 그런데도 가볍고 그래서 잘 사용하고 있고, 단점은 여기가 좀 아파요. 나중에는 어깨가 좀 아프다는 단점 외에는 잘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안녕.
네. 와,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완전 건강식이다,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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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도 많다. 날이 좋으니까 사람들이 많나 보다. 빵이 짭조름하니 맛있다. 맛있어. 음.